사랑하는 이레야, 오늘은 예수님을 만난 바울과 또 바울과 바나바의 이야기를 들려줄 거야. 오늘 이야기도 잘 들어보렴. 예수님은 사울을 미워하실까요? 아니에요. 예수님은 사울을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사울을 만나러 찾아오셨지요. 갑자기 눈부신 빛이 사울을 감쌌어요. 사울아, 사울아, 왜 나를 싫어하니? 나는 너를 사랑한단다. 바로 예수님이세요. 세 밤이 지나도록 사울은 앞을 볼 수 없었어요. 그동안 곰곰이 생각했지요. 예수님은 살아계시는구나. 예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이제 사울이 밝은 얼굴로 고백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도 천국에서 빙그레 웃으셨지요. 사울은 이제 예수님을 믿어요. 사울은 바울이란 이름으로 바울이란 이름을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바울은 따뜻하고 다정한 사람이 되었어요. 그러나 사람들은 바울을 슬금슬금 피했어요. 무서운 사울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도 안 돼. 하지만 바나바는 달랐어요. 바울, 내가 친구가 되어줄게요. 나와 함께 예수님을 전해요. 바나바와 바울은 함께 여행을 다녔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이 여러분을 사랑해요. 아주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이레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직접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다메섹으로 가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일방적인 주권으로 사울에게 나타나서 그를 만나주시고 핀셋으로 끄집어내듯이 사울을 건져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일방적인 은혜와 사랑으로 사울을 바울이라는 이름을 사용하면서 세계에 복음을 전하도록 인도하셨습니다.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이요 예수님의 일방적인 사랑과 주권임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 이래도 그 예수님의 일방적인 사랑과 주권을 기억하며 그 일방적인 사랑과 주권을 믿으며 이 시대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바울에게 비쳤던 그 생명의 빛이 우리 이레에게도 비춰졌음을 기억하게, 기억하게 하시고 그 생명의 빛을 받은 우리 이레가 이 시대에서 바울과 같은 그런 믿음의 사람, 바울처럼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사람, 바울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